아가씨 잡았어? 어야, 잘 잡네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낚싯대 끝을 일로 돌려. 자, 좀 더 감고, 좀 더 감고, 이쪽으로 돌려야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좀 더 감고, 오케이. 저 감아, 오, 크다, 크다. 저 감아, 좀 감아, 더 감아, 더 감아. 낚싯대 숙여, 숙여, 숙여. 자, 오, 크다, 크다. 야, 대삼치. 자, 좀 더 감아. 들어, 한 번에 들어. 바짝 들어. 빨리 들어, 빨리 들어. 들어, 들어. 들어, 들어, 들어. 야, 안 올라온다, 안 올라와. 들어, 들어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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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야, 크다, 커. 감아, 쭉 감아. 어, 잘하네, 우리 아가씨. 어, 손맛이 어때?
손맛이 너무 좋아.
너무 좋아? 어, 세게 얘기해, 그런 거는. 자, 들어, 이제 이쪽으로 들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들어, 들어. 그대로 들어, 들어, 들어. 들어. 저 뒤에도, 저 뒤에도. 어, 야. 자, 우리 아가씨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낚싯대 이쪽으로 돌려.
반대로요?
자, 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자, 저, 저, 더, 어, 고기 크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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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이쪽으로 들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들어 올려. 그냥 들어 올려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, 아가씨 고기를 하려고. 어, 야, 됐어. 오케이.